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그렇게 꽃을 안 살려고 했는데 어제 꽃시장 지나오는 길에 볼일 보고 거기 팔공산 있는데 꽃시장을 지나오게 됐어요. 그래서 정말 거기는 가기도 힘들고 제가 외출을 잘 안 하니까요. 어제 모임이 있어서 갔다가 들려가지고 제가 춘절국을 꼭 키우고 싶었어요. 춘절국 지금 꽃도 다 피고 이거 시기도 지났는데 꽃 모양은 이랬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꼭 하나 키워보고 싶다. 이거 월동도 되거든요, 겨울에. 그래서 이걸 살려고 갔는데 또 로벨리아도 전에는 많이 키웠었어요. 근데 로벨리아도 없고 또 이것도 보니까 이거는 신품종이라는데 칼리브라코아라고 밀레니엄 종류인데 또 이것도 또 사게 되었어요. 이거랑 이사도라 색감이 또 이뻐가지고 핑계 없는 무덤이 없죠. <laughs> 사고 싶어서 결국은 또 내 포트를 샀답니다. 그래서 이거 분갈이 오늘 한번 해볼게요. 흙은 용토에다가 제올라이트 섞고 저는 이거 계피가루 약간 섞고 토양 살충제 총진삭 조금 섞습니다. 제가 이거를 밭흙을 썼기 때문에 이 재활용도 하고 그래서 꼭 이거 흙을 좀 늘 계피가루는 뿌리 활착도 잘 되고 약간 살균 작용도 있고 또 총진삭은 살균이 되기 때문에 이거랑 용토랑 이래서 섞어서 합니다. 이사도라는 바위 틈이나 건조한 곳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의외로 또 추위도 강해요. 그래서 좀 건조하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거 흙을 제올라이트를 많이 섞고 물 빠짐이 좋아야 돼요. 물론 다른 것도 그렇지만 이거는 춘절국은 월동도 잘 되고 이래서 요거는 월동되고 요것도 좀 추위에 강하지만 완전 월동은 되지는 않습니다. 온실에 넣어야 되겠죠. 요거는 그냥 거의 저는 한 해살이라고 생각하고 키웁니다. 로벨리아는. 요거는 실내에서 온실 저 뭐고 안에서 키우면은 해를 거듭 날 수 있는데 모르겠어요. 또 견딜 수 있을지. 일단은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얘는 꽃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뿌리를 완전 털어내기는 그래요. 이게 흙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거는 좀 털어내야 되는데 이 뿌리 한번 보세요. 지금 꽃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완전 털어내기는 그렇고 춘절국 한 포트를 사고 싶어서 제가 거기 시장에 봐도 잘 꽃집에 봐도 지금은 없더라고요. 초에 이건 일찍 꽃이 피기 때문에 일찍 샀어야 되는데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밖으로 잘 다니지를 않기 때문에 못 만났어요. 제가 샀거든요. 근데 내년까지 잘 키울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는 여기서는 월동도 됩니다. 잘하면. 근데 잘 키울 수 있을지 한 2년 키우다가 제가 보내가지고 좀 아쉬워가지고 요거는 하나 키우고 싶다. 저는 초화가 좋더라고요. 초화를 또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우는데 뿌리가 얘는 이렇게 뿌리를 깨끗이 씻었어요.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 뿌리가 너무 길잖아요. 이거는 이저라네요. 그래서 요 화분에 심어주겠습니다. 옛날에 여기서 춘절국 키우던 화분이었었는데 제가 다시 도전합니다. 좀 깔고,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약간 펼쳐줘야 됩니다. 이렇게 펼쳐. 뿌리를 드러낼게요. 될 수 있어요. 펼쳐준 다음 골고루 사이사이로 들어갈 수 있게. 꽃대는 잘라주면 좋은데 그늘에서 두면은 뿌리 활착이 잘 되거든요. 지금은 분갈이 이렇게 깨끗이 씻었습니다. 씻었는데 잔뿌리도 많고 이렇게 생겼네요. 저는 오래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는 자르겠습니다. 제가 분을 얘도 마찬가지로 뿌리를 펼쳐주겠습니다. 이렇게 펼쳐서 제가 보니까 얘도 생명력이 엄청 안 키워봤지만 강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리를 골고루 펼쳐주고 이렇게 넓다랗게, 화분이 조금 큰 감은 있는데 제가 물을 또 안 말리려고, 우리는 워낙 마당에 물이 잘 마르기 때문에 얼굴이 말이 아니네. 근데 물 주고 깨끗 세수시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모르겠어. 이사도라 잘 크다오. 이름표는 꼭 붙여주고, 이거는 이 흙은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 제가 이거 여기에다가 칼리브라코아 요거를 심어 보겠습니다. 흙이 너무너무 안 좋아가지고 얘는 제가 아무리 같이 못 사는 세수 좀 시켜볼게요. 이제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요. 이사도라, 아유, 색감이 블루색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안 예쁜 게 없지만은 <laughs> 요거는 약간 처지는 분이 식물이라서 제가 일부러 여기에 심어봤습니다. 그리고 춘절국도 뿌리를 깨끗이 씻고 제가 분갈이를 해줍니다.
칼리브라코아 요건 신품종인데 얘도 그렇고, 제가 로벨리아도 뿌리를 제가 씻었습니다. 얘만 안 씻어드리라 그래가지고 깨끗이 뿌리 씻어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씻어가지고 힘이 없어요. 이게 충분히. 그리고 제가 이거 앵초를 처음에 심어가지고 너무 시들했어요. 그래서 제가 재차 심었잖아요. 제 영상에 보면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앵초가 싱싱하게 자라는 거 처음 봤어요. 이거를 다시 흙을 다 털고 물에 막 깨끗이 씻어가지고 제가 식재했잖아요. 근데 세상에 이거 여름 날 것 같아요. 이렇게 튼튼하게 무성하게. 그렇죠? 너무너무 싱싱하게 이렇게 되어가지고 제가 뿌리를 확실하게 처음에 좀 그렇더라도 엄마 꽃도 한 송이 올라왔네. 확실하게 뿌리를 씻어가지고 제가 몸살을 하더라도 그래야 되겠다 싶어서 깨끗이 씻었습니다. 근데 꽃도 한 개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보이시나요? <laughs> 꽃은 존재감이 별로 없지만 그래도 잎이 너무 무성하잖아요. 여름 잘 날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로벨리아랑 요거 칼리브라코아 요거 신품종 밀레니엄 신품종이랑 요거 제가 엄청 키우고 싶어 했던 춘절국이랑 이사도라는 처음 키워봅니다. 활착이 잘 될는지 제가 두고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분갈이 해보았습니다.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